지금 개그맨 안일권님 결혼식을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전철 타면 되게 가깝거든요. 근데 이 옷을 입고 전철을 타고 갈 자신이 없는 거예요. 차 타고 가려고 합니다. 강남인데 차로 웬만하면 안 가고 싶은데 지금 호텔에 왔습니다. 호텔에 왔는데도 많이 창피해요.
아, 여러분들. 일권아놀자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많이 해주세요.
아.
편집해 주시는 분 맞죠? 네. 지금 싱가포르에 계시죠?
아, 말레이시아에 있습니다.
아, 말레 맞아. 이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저도 유튜브 채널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거 구독하고 있어요.
화이팅 한번.
예.
저요?
예.
저를요?
예. 그거 제일 유명한 영상 있잖아요. 제가 후진국에 사는 이유인가 그거.
어?
예, 다 보고 있습니다.
정말요?
그거. 예. 자, 강차분 PD 화이팅! 자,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네, 저도 즐겨보고 있습니다. 화이팅!
언젠가 같이 합시다, 형.
네, 우리 강 PD입니다.
아, 아, 그래요?
편집해주고 또,
그랬구나. 이렇게 해주시고 계셨구나.
예.
워낙 감이 좋으시던데, 보니까.
근데 또, 유상무 TV를 즐겨보고 있기 때문에.
예. 아.
네, 반갑습니다. 개그맨 노우진입니다. 우리 강차분 PD의 유튜브 채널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굉장히 감이 좋아요. 네, 재미없는 것도 재미있게 만들 수 있잖아요. 네, 지금 제가 이렇게 인사말 할 때도 여기저기서 재미난 CG들이 지금 튀어나가고 있죠. 네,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어 주십니다. 네, 우리 강차분 TV 유튜브계의 달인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결혼식이 끝나질 않아요. 제가 결혼한 지 한 13년? 12년 됐나요? 12년 정도 됐거든요. 갑자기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 호텔 결혼식인데 자리에 앉질 못해서 밥을 못 먹고 있습니다. 문득 저희 결혼할 때가 생각나네요. 저희 결혼할 때도 롯데월드에 있는 그 롯데호텔에서 결혼했는데 호텔 결혼식은 뭐가 좋냐면 밥을 안 줘요. 중간에 밥을 안 줍니다. 그래서 안 가요, 사람들이. 다 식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우리 그 강차분 PD 그 유튜버 구독자 여러분들, 일단은 앞으로 재미난 영상을 많이 올릴 거죠. 네. 네.
빡구형 화이팅!
아, 빡구형 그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빡구형 구독해주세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그래요?
사진이에요?
아니, 동영상.
아,
정마루 선수 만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또 인터뷰 또 해요?
마루의 왕국이라고 유튜브 운영하고 계신 WBA 아시아 챔피언 맞죠?
네, 맞습니다. 복싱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마루야 왕국 검색하시면 채널 나옵니다.
네, 마루의 왕국 많이 구독해주세요.
제가 오늘은 때리겠습니다. 네, 고마워. 아, 다음에 무슨 일 있으면 꼭 연락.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저 이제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뭐야, 이 철없는 놈 이제 장사하는데 그래도 철 안 들겠습니다. 재밌게 해야지.
안일권 씨 결혼식이 끝났어요. 아, 연예인분들 인터뷰를 다 했는데 너무 힘들어요. 네, 평생 볼 연예인 다 오늘 다 본 것 같네요. 연예인분 중에 딱 한 분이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셨습니다. 김대범 씨, 감사합니다. 밥도 못 먹고 약속이 있어서 갑니다. 식권만 받아놓고 그냥 가네요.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짠. 짠. 안녕하세요. 일권아놀자 편집자 강차분 PD입니다. 일권이 형 결혼 축하드리고, 저 결혼식에 가서 밥도 못 먹었습니다. 인터뷰하느라고. 너무 좋은 형수님 만났으니까 행복하게 잘 사세요. 편집하기 좀 좋게 찍어주시고 <laughs> 너무 길게 찍지 마세요. 네, 정마루 선수랑 같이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아무튼 결혼 축하드립니다. 신혼여행 가셔가지고 재밌는 거 많이 찍어오세요.
If he's the one that gets my wish, tell him he's my lucky baby.